모비스의 공격 박구영, 문태영이 잡았습니다. 오른쪽을 봤습니다. 양동근 우중간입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김선형 골밑까지 단숨에 다가섭니다.
자, 양동근 선수 터치아웃으로 인정, block으로 인정이 됐죠.
정면으로 양동근이 다시 잡았습니다. 자, 골밑까지 다가서서 외곽으로 뺐습니다. 박구영입니다. 다시 왼쪽, 이번에도 석점. 지금 석점을 연속으로 얻어맞고 있습니다.
자, 이 왼쪽 코너와 45도. 자, 연속 두 개. 아니더군요. 역시 앵글 슈터 나와요.
네. Block shot 그리고 문태영입니다.
자,
강력한 블락이었습니다. 이렇게 3쿼터까지 이게 득점 인정은 되진 않죠?
이것도 들어갔어요. <laughs> 자, 인정, 예, 시간이 지났어요.
감독을 즐겁게 하는 선수 양동근 선수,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
네, 울산 모비스의 양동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초반부터 압도적으로 경기를 리드해갔는데요. 어떤 점이 좀 주요했나요?
일단은 뭐 어떤 선수가 뛰든지 간에 준비되어 있는 거를 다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강한 수비가 나왔고 그런 부분이 앞으로 또 시즌을 치르면서 계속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집중력을 잃지 않은 게 이렇게 잘 된 게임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늘 외곽에서 참 지원이 잘 터지는 모습이었는데 어떻게 좀 지켜보셨어요?
글쎄요, 뭐 터지는 날이 있고 안 터지는 날이 있겠지만 뭐 오늘처럼만 터지면 좋죠. 그래서 잘 터질 수 있도록 선수들이랑 또 이야기를 많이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용병 없이 또 경기를 리드해 갔거든요. 어떤 차이가 좀 있었습니까?
외국인 선수가 없어도 뭐 우리 팀이 갖고 있는 색깔이 있기 때문에 또 밖에서 보면 더 잘 보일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선수들도 오늘 국내 선수들이 하는 걸 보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또 프로팀과 만나게 되는데요. 이 프로 아마추어 최강전인데 좀 이 대학 선수들과 만나지 못해서 좀 아쉬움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부전승으로 올라와서 그런 기회는 없었지만 뭐 앞으로 또 이런 경기가 있다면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부전승 없이 꼭 대학 선수들이랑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도 멋진 승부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